간단하게 이제 우리가 쉘 개요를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 하기 전에 뭐 어떤 수업에서 어떤 내용들을 다룰 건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쉘 스크립트 명령어를 학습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두 번째로 해야 될 게 Docker입니다. Docker 시스템에 대해서 컨테이너 다루는 방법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서버를 다루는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 그 다음에 git action이라는 게 있어요. Git action. 그 다음에 그거에 더불어서 AWS까지 해가지고 요 네 가지 개념들을 한 달 동안 최대한 다뤄볼 건데, 그렇기 때문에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왜냐면 뭐 배워야 될 내용도 굉장히 많고, 그 다음에 얘네들이 난이도가 결코 만만치가 않아요. 그러니까 서버와 관련된 내용들이고, 백엔드 개발자가 이 내용들을 이용해서 뭐 서버를 배포하고 운영하고 관리하는 방법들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네 가지에 대한 개념들을 이제 한 달이라는 시간 안에 최대한 다뤄볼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제일 먼저 할 게 이제 쉘 스크립트 명령어 학습을 하는 건데, 왜 제가 이걸 이제 하냐면 여러분들이 작업하고 있는 이 TUI 기반을 해가지고 명령어를 입력하는 방식이 다 뭐냐면 쉘 스크립트 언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뭐 리눅스 기반이라고 얘기할 수 있거든요. 리눅스 기반. 리눅스 기반인데 리눅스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쉘 스크립트 명령어를 써요. 그렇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요거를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거의 개발자는 뭐 GUI 방식도 있어요. Graphic user interface를 이용해가지고 뭔가 마우스를 클릭하고 뭐 하는 식으로 작업을 하기도 하지만 보통은 그렇게 안 합니다. 보통은 실제 실무에서는 다 TUI 방식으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 들어가는 명령어를 다 외우지 못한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는 기본적으로 자주 사용되는 문법들이나 그 다음에 원리 그런 것들을 다 이해를 하셔야 되고, 혹시라도 내가 정처기 공부하신다 하시면 정처기 안에서도 요 쉘 스크립트 명령어를 다루는 방법에 대해서 시험 문제로 필기 문제로 나오기도 합니다. 뭐 실기로도 가끔씩 나오고요. 그래서 요거는 어쨌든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는 개념인데, 자, 그러면 간단하게 쉘 개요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쉘이란 게 도대체 뭐냐? 이게 뭐냐? 일단 기본적으로 쉘은 컴퓨터가 여러분들 설치되어 있으면 컴퓨터에는 일단 OS 있죠. OS. OS가 기본적으로 설치됩니다. 그러니까 OS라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학원 컴퓨터 같은 경우 윈도우 OS가 있고, 그 다음에 애플 거 쓰신 분들은 맥 OS가 이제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죠. 그죠? 또는 이제 리눅스도 있는데 리눅스를 설치해가지고 쓰시는 분들은 제 주변에서 거의 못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윈도우를 제일 많이 쓰고 전 세계적으로도 윈도우를 제일 많이 쓰긴 합니다. 근데 이제 맥을 쓰기도 하죠. 어쨌든 그래서 윈도우하고 맥이 조금 달라요. 맥 OS랑 윈도우 OS가 좀 쉘을 다루는 방법이 조금씩 다른데, 자, 어쨌든 뭐 그걸 떠나서, 자, 그래서 이제 UI라는 게 있어요. 그럼 UI에는 두 가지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GUI랑 바로 TUI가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GUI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마우스를 움직여서 폴더 및 파일을 제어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TUI 같은 경우는 명령어 기반이에요. 명령어. 명령어를 이용해서 어떤 이제 뭐 폴더라든지 파일을 제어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뭐 단순히 폴더 및 파일만 제어하냐? 아니에요. 뭐 얘를 이용해서는 뭐 프로세스도 제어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뭔가를 검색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것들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이 TUI가 좋은 게 뭐냐면 얘는 레이아웃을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명령어를 이용해서 레이아웃을 표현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GUI의 중간 성격, 즉 CLI가 있으면 CLI, 그 다음에 TUI, 그 다음에 GUI 뭐 이런 식으로 중간적인 이제 중간 성격을 띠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이 TUI를 보통 뭐라고 하냐면 쉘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요걸 그림을 그려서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어쨌든 사람이 어떤 이제 뭐 프로그램을 다룰 거 아니에요. 그죠? 이렇게 있다고 그냥 가정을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있는데 안쪽에는 일단 이제 뭐가 있냐면 커널이 있습니다. 커널. 커널이 있고 얘가 이제 커널이고 그 다음에 이 안쪽에는 뭐가 있냐면 드라이버가 있습니다. 드라이버. 드라이버. 커널과 뭐 드라이버가 뭐 이런 식으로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커널의 역할, 그러니까 이 <clears throat> 커널의 역할이 뭐냐면 뭐 예를 들어서 뭐 CPU라든지 메모리라든지 그런 파일들을 관리를 합니다. 그래서 이 드라이버하고 이제 소통인데 정확하게 말하면 사용자 입장에서 우리가 모니터를 이용해가지고 어떤 이제 조작을 한단 말이에요. 조작. 그러면 조작을 하는 데 있어서 이 드라이버를 통해서 하드웨어를 다루는데 사용자가 직접 이 드라이버에 접근해가지고 하드웨어를 다루는 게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사용자에게 뭘 제공해 주냐면, 자, 얘가 쉘이에요, 쉘. 사용자에게 쉘을 줘요. 자, 쉘을 줘가지고 이 쉘에서 명령어를 입력하는 걸 통해서 뭐 한다? 그 명령어를 주게 되면 그게 커널로 이제 이 사용자가 뭔가를 입력하면 그게 커널로 해석이 돼서 뭐다? 드라이버를 통해서 뭐 한다? 기계를 조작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식으로 작동이 되는 거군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뭐 이따가도 이제 실습을 통해서 해보겠지만 에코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 에코라고 해가지고 hi라고 이런 식으로 내가 명령어를 딱 입력을 하게 되면 그러면 얘가 실제로 어떤 식으로 이제 작동했냐면 여러분들 이렇게 썼을 때 OS 커널이 이런 식으로 이제 다 받습니다. 그 다음에 받고 모니터 드라이버라는 게 있는데 이거 뭔지 지금 뭔지 몰라도 됩니다. 그래서 모니터 드라이버로 해가지고 소통이 돼서 결국에는 모니터 화면에 출력이 되는 그런 식으로 이제 작업이 된다라고 여러분들 그냥 이렇게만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돼요. 자, 그냥 단순하게 이해하세요. 너무 지금 뭐 이거를 kernel이 뭐 100% 뭐고 뭐 깊게 이해하려고 하면 머리 터지기 때문에 지금은 여러분들이 집중해야 되는 건 뭐다? 인프라를 다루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 바로 이 쉘 스크립트를 다루는 방법이 필요하다. 그 정도만 이해를 하셔도 충분합니다. 왜? 여러분들이 배우고 학습해야 될 쉘 스크립트 언어가 굉장히 많아요. 그냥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강사 수업 페이지에도 간단하게 뭐 오늘 다룰 내용에 대해서 명령어 정리해서 제가 올려놓긴 했지만 여러분들이 그거 지금 올려드린 개념들 있잖아요. 다 외우셔야 됩니다. 다 기본적으로 다 외워야 되는 개념인데 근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막 아가라 쓰고 외워야 된다라고 하면 외울 수는 있겠지만 당연히 그날 뭐 외운 거 다 까먹습니다. 결국에는 뭐예요? 자주 써야 돼. 자주. 자주. 근데 이제 자주 쓸 수밖에 없어요. 나중에 취업을 하게 되면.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우리는 뭘 다룬다? 바로 쉘 명령어 학습을 한다. 자, 그렇게 이해를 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쉘 스크립트를 왜 다뤄야 되는지 그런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거라고 보시면 돼요.